하나님 영광을 보게 달래 카르베르 맘마카 샤카르바르 맘마카 샤카르바르 맘마카 샤카라바라바라바라바 울라라바라바라바라 맘마카 마야라바라바라바 사카. 아버지 하나님 기도 제목 제목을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적이 안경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감사하나이다. 풀리고 열려 사카 라바라바라바라바 열려라 사카 열려. 묶이고 아버지 하나님 얽힌 거 풀리고 열려 풀리고 열려. 아버지 하나님 분명히 마태복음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할 수 없으되 나는 할 수 있다고 하나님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했고 네가 그 말씀을 믿으면 내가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신 주여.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사카라바라바라바카 울라라바라비리비리밤마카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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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라바라비리비리밤마카. 오, 우리가 합심하여 하나님 기도가 결코 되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백미란 목사님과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시간부터 다시는 비가 넘어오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간증하며 아버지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모가 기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고 간증하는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문정희 목사 아버지 하나님 귀가 참 지금 아버지 하나님 막 아버지 하나님 또 피 나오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 뽑아주셔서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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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를 괴롭히는 귀신 떠나가. 예수의 피는 물러가. 샤카라바라바라바라바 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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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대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오 샤카라바라바라 비리비리비리비리 맘마카 샤카라바라바라바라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 샤카라바라바라 비리비리비리 풀리고 열려 풀리고 열려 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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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라바라비리비리 맘마카 울라라바라바라비리비리 맘마카 야라바라바 사카 우샤카라바라비리 맘마카 야라바라바 사카 우사카라바라바라바 사카라바라바라바 샤카라바라. 반드시 하면 저희들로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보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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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열려 열렸다 해보다. 사카라바라바라바마카. 아버지여 역사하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우샤카라바라바라바마카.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인도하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성 목사님 축복하시고 아버지 병 집사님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유저도 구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구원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부터 교회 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돕기 시작하 병들이 아버지 하나님 건강이 자라게 하시고 오 샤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샤카라바라바라바라바 샤카라바라바라바라바 샤카라바라바라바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마카 우사카 우사카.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들으시니 감사합니다. 열려 샤카라바라바라바라바 샤바바바바바바야 샤카라바라바라비리비리바 우라라바라바라바라바 샤바바바바바바바바야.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오 샤카라바라바라비리비리바 샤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감사 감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십자가 권세와 능력으로 함께 하실 줄 믿고 오늘도 남은 시간에 한량없는 은혜 베풀어 주시며 독수같은 능력으로 아버지 충만케 하시며 저희들에게 아버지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한교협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세성협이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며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여 회원들의 사랑을 하나 되어 부흥케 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표장에게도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두루마기 샤카라바리비리밤바캄마야라바라바사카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부흥케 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성령으로 생명으로 빛으로 통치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실 줄 믿고 감사와 영광을 주시고 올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